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강민혁입니다. 건보 자소서 삼 번 항목에 대한 정밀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당부사항에 대한 부분 꼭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강의 구성 역시 이전 영상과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항목은 누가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팀워크를 강조해야 하는 이제 그러한 질문이 되겠습니다. 물론 조직위의 능력을 어느 정도 감안해서 작성을 해주신다면 더 좋게 작성할 수 있는 부분인데, 팀워크와 함께 여러분들이 고려할 수 있는 건 엔씨에스 열 가지 직업기초 능력 중에서도 대인관계 능력이라는 포괄적인 능력을 담아낼 수도 있습니다. 대인관계 능력 안에는 팀워크 외에도 갈등관리라든지 협상 능력이라든지 리더십이라든지 고객 서비스 능력 등등이 있는데, 그래도 이 항목은 팀워크라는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주시는 게 가장 안전하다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팀워크라는 건 결과적으로 적극적인 참여와 업무를 공유한다든지 팀 구성원으로서의 책임감을 발휘하는 이제 그러한 모습이 많이 발휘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조직활동에서 여러분들의 어떤 가치관들이 이제 드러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어, 조직에서 활동을 할 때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 이제 그런 것들도 담아낼 수 있어야 하는 부분이 어, 될 수 있다라는 점 어, 거듭 확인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천이십 년도 신년사에 보니까 한 명 한 명이 주인의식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참여할 때 조직의 문화를 바꿀 수 있다 해서 뭐 씨이오께서 뭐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만큼 여러분들 이 항목에서 주인 정신을 바탕으로 어, 주도적으로 팀의 어떠한 발전을 위해서 노력했다라는 점 강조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자, 일단은 요 소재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할 텐데, 사실은 이 질문은 누가 보더라도 팀워크를 강조하면 되는 그런 항목인데, 이 다른 경쟁팀들보다 뒤처지고 있는 상황, 어, 이 전제 조건이 여러분들이 소재를 선택하게 함에 있어서 좀 까다롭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경쟁이라는 것은 일단 목표가 무엇인지 명확히 제시되어야 되는 그런 소재여야 되겠죠. 뭐 상대평가가 됐든 절대평가가 됐든 모두 가능해 보이고요. 어떤 정기적인 목표 달성 과정에서의 경쟁이냐, 아니면 비정기적인 그런 스팟성 목표 달성을 위한 경쟁이냐, 뭐 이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모두 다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특정 기간 내에 동일한 혹은 유사한 목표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다른 조직이 있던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얼마든지 소재로 선택하실 수 있겠죠. 뒤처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은 결국 최종 결과물이 아닌 이 중간평가 단계에서 뒤처지고 있는 상황에 해당되는 소재를 가지고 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뒤처지고 있는 목표 혹은 성적 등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제시할 수 있으셔야 되고요. 이 뒤처지고 있다라는 것을 어떻게 판단했느냐에 대한 부분인데, 뭐 주관적 판단도 가능하고 객관적 판단 모두 가능합니다. 본인이 느꼈을 때 이런 상황 자체가 우리가 뒤처지고 있다라는 어떤 근거를 바탕으로 본인이 생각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혹은 본인이 판단한 것은 아니지만 누가 보더라도 모든 팀 구성원들이 느낄 수 있는 객관적인 어떤 판단, 뭐 예를 든다면 어떠한 중간 결과가 뭐 이렇게 공표 혹은 이렇게 모든 팀들에게 공유가 됐다라든지, 아니면은 해당 팀이나 해당 부서장들, 리더들의 어떤 명확한 지시사항이나 이 공유사항이 있었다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객관적 판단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정성적인 판단이나 정량적 판단 모두 가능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중간평가에서 우리가 지금 오 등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정량적으로 뒤처지고 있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정성적으로 우리 팀에 지금 뭔가 분위기가 안 좋거나 우리 팀에 뭔가 문화 자체가 뭐 이렇게 협력을 이끌어내지 못하는 그런 정성적인 어떠한 문제점 역시 뒤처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가정해서 우리가 어, 소재로 선택할 수가 있겠죠. 혼자서 모두 해결을 했다라는 것보다도 팀원들의 도움을 좀 이끌어내서 함께 해결했던 걸 추천하긴 하는데, 단 주도적으로 본인이 이러한 부분들을 이끌어냈다라는 것은 강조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 리더 혹은 팀원 모두 가능한데, 리더일 경우에는 리더십의 평가 지표가 어느 정도 반영돼야 돼요. 비전 공유라든지 역할 분담 및 책임감 부여, 그 다음에 이제 변화 관리, 뭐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감안해서 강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리더십으로 강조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난이도가 좀 높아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리더십도 그렇고 팀워크도 그렇고 이 대인관계 능력이라는 상위 개념의 능력이 포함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어, 키워드로 선택해서 강조할 수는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행동을 했느냐. 결과적으로 이 부분을 보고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제 건보에서 요구하는 지원자인지 아닌지를 이제 판단할 수 있는데, 좀 주의를 해 주셔야 될 것은 이 팀워크 경험을 작성하실 때 주어가 명확하게 본인이어야 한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팀워크를 강조하다 보면 우리 팀원들이 어떻게 노력을 했습니다, 이렇게 접근을 많이 하시는데, 물론 주변 팀원들의 협력을 이끌어내야 되는 것은 맞지만 그 본인이 주도적으로 어떤 역할들을 어떻게 했기 때문에 팀원들도 이렇게 협력을 이끌어냈고 또 팀원들도 이런 노력을 하면서 팀의 목표 달성을 함께 이뤄냈다, 이런 건 좋은데 너무 지나치게 본인 노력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노력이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명확하게 본인이 어떤 부분을 희생했는지에 대한 부분이 강조되지 않는다면 아무래도 여러분들 어떤 사람인지 판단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적극적인 참여, 그 다음에 업무를 공유하고 팀 구성원의 책임감, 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걸 어떻게 담아낼 수 있느냐, 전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로 나눠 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뒤처지고 있는 상황에 대한 원인을 파악했다라는 점, 이런 부분들을 강조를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조직에서 가장 중요한 목표가 무엇인지 본인 스스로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가지고 그 뒤처지고 있는 상황, 뒤처지고 있는 그 이유, 배경, 그런 것들을 파악하시려면은 우리 조직이 어떠한 가장 중요한 목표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런 뒤처지고 있는 상황에 대한 원인을 파악하실 때는 그 조직 내뿐만 아니라 대외 환경에 대한 변화로 인해서 뒤처질 수 있다라는 것들, 뭐 이런 것들도 얼마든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부분에서 조직 이해 능력이라는 게 어느 정도 감안되어야 하는 그런 질문일 수 있다라고 제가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 팀 목표에 가장 연결되는 뒤처지는 원인이 무엇인지를 도출하시고요. 팀원들과 공감대를 형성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본인뿐만 아니라 이런 도출된 원인이 정말 그러하, 그러한 것인지 팀원들에게 이런 것들을 전파하고 또 팀원들 역시 그런 것들을 느끼고 있다라는 점을 이야기하시는 게 좋고요. 이 단계에서 얘기하셔도 좋고 다음 단계에서 이러한 부분들을 강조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일단 뒤처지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원인을 명확하게 이해하셨다면 그런 것들을 해결을 하셔야 되잖아요. 자, 해결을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그 자발적으로 기여하고, 즉 긍정적인 마인드로 적극적인 희생을 해라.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을 모두 다 담으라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것을 선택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본인이 주도하되 팀원들이 협력을 이끌어내는 노력을 좀 제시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거듭 강조드립니다. 자, 자발적으로 내 역할이 아니지만 어, 이러한 뒤처지는 부분들을 해결하지 않으면 말 그대로 나, 내 역할에는 상관이 있는 건 아니지만 우리 팀의 부정적 결과로 연결되기 때문에 내가 주도적으로 그런 것 역시 자발적으로 도와주려고 했다, 자발적으로 수행하려고 했다. 약간 그런 관점으로 접근해 주시면 좋겠죠. 그 지속적으로 해당 조직의 장점을 더 발전시키고자 하는 자세인 거잖아요. 해당 조직의 어떤 장점, 그리고 특히 여기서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보완점이라고 하는 부분들, 뒤처지고 있는 사항들, 그런 것들을 발견해가지고 특히나 이런 것들을 더 발전시키고 하는 모습들 더 강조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과정에서 내가 막 억지로 하기보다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나도 평상시에 어떤 조직의 그런 프로세스라든지 다른 사람들의 역할이라든지 내 업무를 더 잘할 수 있는 어떠한 지식적인 부분들을 또 보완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시고, 그리고 적극적인 이제 희생을 하셔야 되겠죠. 이 희생이라는 것은 그냥 내가 한 번 하고 끝났다가 아니라 좀 일시적이면서도 어, 저 지속적이면서도 좀 약간 우리가 봤을 때 그 연속성이 있고 그 다음에 좀 난이도가 좀 있는, 나도 원래 잘 못했지만 이제 그런 것들을 좀 해냈다라는 부분들을 좀 극대화하기 위해서 어, 이런 부분들 희생했다라고 하는 거 어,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뭐 일시적이고 단기적으로 끝나면 뭐 안 되는 것이냐? 꼭 그런 건 아닙니다만 제가 그냥 말 그대로 좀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을 설명드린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뭐 팀을 위한 것이라고 한다면 역시나 기재할 수 있다라는 점은 여러분들이 어, 참고하시고 작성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뒤처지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원인을 파악하고 또 팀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했던 거, 이제 이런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집중적으로 어, 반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성과에 대한 부분들은 반드시 경쟁에서 일 등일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일 등일 수도 있겠고요. 하지만 최소한 그 미흡한 점을 상당 부분 보완, 보완하였기 때문에 중간에 우리 지원자가 느꼈던 그 수준보다는 더 높은 목표를 달성하는 성과를 얻었다라는 점은 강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팀워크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 본인이 주인정신이라든지 팀을 위해서 헌신하는 게 왜 중요한 것인지 등등등 해서 깨달은 점에 대한 부분들을 간략하게 기재하시면 좋겠죠. 자, 이 부분을 그럼 어떻게 해서 우리는 표현할 것이냐, 각인에 대한 부분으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 거예요. 자, 일단은 역시나 소제목과 상황 역할, 생각, 행동, 결과, 배운 점으로 나뉠 텐데, 어, 소제목 같은 경우에는 뭐 주인 정신으로 팀의 협력을 주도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간단하게 본인이 자발적으로 팀을 위해서 어, 노력했다라는 점, 뭐 그런 부분들 예를 들어서 소제목으로 넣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어떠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노력 중에서 경쟁팀에 비해서 어떠한 문제점이 발생했다라든지 혹은 어떠한 부정적인 중간평가를 뭐 얻게 되었다, 뭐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경쟁팀들보다 좀 뒤처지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부분을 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팀 목표 달성 과정에서 뒤처지고 있는 원인이 무엇인지 다양한 방법으로 고민을 해봤다. 그 결과 어떤 것이 원인이었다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팀원들과 공유를 하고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된다라는 점 공감대를 형성했다. 물론 이 원인을 파악하는 과정 그리고 뒤처지고 있는 부분들을 파악할 때는 팀의 가장 중요한 목표 달성에 영향을 주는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바탕으로 생각을 했다라는 점 어, 반영해 주시는 게 더 좋겠죠. 그리고 나서 주도적으로 본인 역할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 본인의 역할 범위에 포함된 어, 그러한 문제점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팀에 연관된 문제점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떠어떠한 긍정적인 마인드, 이걸 해결하게 된다면 팀의 목표 달성뿐만 아니라 나의 어떠한 부족했던 역량들도 보완할 수 있다는 생각에 어떠어떤 노력과 어떠어떤 노력 등을 하면서 팀원들이 어, 협력을 좀 할 수 있도록 내가 좀 이런 것들을 좀 이끌어냈다. 그러니까 어떤 뜻이냐면 내가 어떻게 희생을 했더니 그냥 문제가 해결돼 버렸다 라고 해서 끝내기보다도 본인이 이런 부분들을 먼저 이렇게 노력을 했더니 주변 팀원들도 어떠한 도움을 주었다, 혹은 주변 팀원들도 그러한 문제점을 같이 해결할 수 있도록 본인이 팀원들이 좀 더 업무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어떠한 부분들을 미리 준비하고 어떠한 부분들을 찾아내서 팀원들이 더 좋은 환경에서 이러한 문제를 함께 해결할 수 있도록 어, 그런 밑바탕, 그런 뭐랄까 그런 희생적인 노력을 통해서 팀원들에게 또 도움을 줬다. 그렇기 때문에 팀원들과 함께 이런 것들을 해결했다. 뭐 이런 관점으로 얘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주도적으로 어떠한 노력을 했는지를 더 강점화해서 강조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목표 달성 과정에서의 어떤 성과들, 그쵸? 그리고 어떤 어떠한 깨달음을 얻었다라는 점들, 이제 이런 부분들을 작성을 좀 해주시는데, 거듭 강조하지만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노란색 부분이. 이 부분을 보고 여러분들이 어, 이 항목에서 요구하는 그러한 평가 지표를 가지고 있다 없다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리 소재가 좋다고 하더라도 이 부분을 작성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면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를 얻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너무 지나치게 이게 경쟁인 것인지, 말 그대로 그 소재 자체가 말 그대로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상황에 해당되는 것인지 또 고려해야 되겠지만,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앞부분에서 이야기했던 이러한 어떻게 행동했다라는 부분이 제가 이야기했던 이런 두 가지 단계 혹은 뭐 다른 뭐 평가 지표일 수 있겠지만은 대인관계 능력에 해당되는 그런 행동을 많이 했던 소재를 우선적으로 가지고 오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점을 거듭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 지난 인트로 영상부터 시작해서 각 항목에 대한 정밀 분석 영상을 라이브와 이렇게 편집은 없지만 이 녹화 영상으로 어, 여러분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 건보에 지원하지 않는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타 회사, 타 직무에 적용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역량들에 대한 부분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가이드를 드렸고요. 우리 건보에 지원하시는 분들도 어, 가장 경계해야 될 것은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자소서를 쓰고 있다라는 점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평가자가 봤을 때 굉장히 유사한 내용들을 많이 보게 되면은 굉장히 엄격하게 평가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괜히 우리 지원자분들이 좋은 소재 그리고 좋은 행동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지나치게 저뿐만 아니라 외부에서 제공된 어떤 가이드만을 좀 이렇게 준수하려고 따라가다 보면은 굉장히 억지스러울 수도 있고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더 안 좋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제가 정말로 강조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생각의 폭을 넓히시는 과정으로서 제 가이드를 활용해 주시고요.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결과 얻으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고, 전 다음에 건보 면접 그리고 다른 공공기관이나 사기업의 취업과 관련된 좋은 컨텐츠를 만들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시고요. 어, 끊임없이 어, 고민하시되 꼼꼼하게 오타라든지 기본적인 부분들 주의해 주시면서 자소서 완성해 주시고 제출을 해 주시고 좋은 결과 기대하고 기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